조선시대에 발생한 정치적 희생극, 진짜 역모? 기축옥사에 대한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589년 임진왜란을 5년 앞둔 시점, 동인과 서인의 당쟁은 극한으로 치달았습니다. 이 혼란 속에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정여립. 그는 율곡 이의 제자였으나 스승 사후 동인으로 전향, 서인들에게 배신자로 낙인 찍혔습니다. 정여립은 벼슬을 버리고 낙향했지만 그의 사상은 시대를 앞서갔습니다. 천하는 공물이니 어찌 주인이 따로 있으랴. 이는 전제 왕조에 대한 혁명적인 사상이었습니다. 그는 호남 지역에서 대동계를 조직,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사람을 모았고 매월 활쏘기 등으로 무술을 연마했습니다. 군사적인 조직력이 매우 강했습니다. 왕선조는 정여립을 경계했습니다. 선조에게 그는 불안한 존재였습니다. 1589년 10월 2일 운명의 고변이 조정에 접수됩니다. 정여립이 대동계를 이용해 역모를 꾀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내용. 이 고변을 주도한 것은 서인 세력이었습니다. 정여립은 고변이 올라오자 자신이 결백함을 주장하며 한양으로 향하던 중 갑자기 전북 진안의 죽도로 도주합니다. 왜 도망쳤는가? 이것이 첫 번째 미스터리. 며칠 뒤 추격군이 죽도에서 정여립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스스로 목숨을 끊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야사에는 또 다른 기록이 있습니다. 추격군이 그를 습격하여 살해한 후 자살로 위장했다는 것입니다. 타살 사건의 진실은 영원한 미궁이 됩니다. 수사를 책임진 것은 서인의 영수, 정철. 물증 없는 역모 사건은 피해 옥사로 확대. 정여립과 친분이 있던 동인 세력은 단 한 명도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2년 반 동안 천여 명의 희생. 정여립의 시신은 능지처참되었고 호남 지역은 반역향이라는 오명을 썼습니다. 정적 제거를 위한 정치적 희생극. 이것이 기축옥사의 비극이었습니다. 역사적 평가는 역모인가? 정치적 희생인가? 둘로 나뉘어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